자, 이번에는 우리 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리가 목욕을 하는 걸 만들 거예요. 자, 우리 패키지 다 열고요. 다 빼놓을 거예요. 자, 무엇이 있을까? 같이 만들어 봐요. 자, 풀과 연필, 그 다음에 우리 패키지만 있으면 돼요. 어? Bathtub이 보여요. 그렇죠? 자, bathtub 위에 오리가 이렇게 목욕하는 걸 할 건데, 목욕할 때 우리 친구들 거품이 많이 나지요? 거품, bubble, bubble, bubble은 거품, bubble, bubble, bubble을 거품이라고 해요. 거품, 거품은 기역으로 시작해요. 오리는 O로 시작하고 리는 리을로 시작해요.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오리를 만들게요. 오리는 풀을 다 준비하고요. 오리는 날개가 있어요. 날개를 이렇게 한번 붙여볼까요? 이렇게 붙일까요? 이렇게 붙일까요? 선생님은 춤추는 오리가 좋아요. 그래서 위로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붙였어요. 어? 오리 날개가 되었어요. 오리는 입이 있는데 오리 입은 부리라고 해요. 부리. 부리를 이렇게 붙여볼 거예요. 자, 한번 보자. 어떻게 붙이나. 부리? 어? 됐어요. 오리가 됐는데 오리한테 예쁜 눈을 그려줘 볼까요? 눈을 그려볼까요? 눈을 색연필로 해도 되고 마커로 해도 돼요. 자, 예쁜 오리가 되어 있어요. 아기 오리가 목욕을 하려면 거품이 많이 필요해요. 우리 지금 거품을 만들 거예요. 오리는 잠깐 옆에 놔두고 거품을 붙여볼까요? 거품이 많게 만들 거예요. 자, 거품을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일 거예요. 이렇게 많이 많이 붙일 거예요. 거품을 많이 많이 붙일 거예요. 거품이 되게 되게 많아요. 우리 오리가 예쁘게 예쁘게 목욕할 수 있게. 오, 정말 많이 붙였어요. 자, 이번엔 또 오리, 거품을 좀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리를 또 붙일 거예요. 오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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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야. 이렇게 붙였어요. 오리가 목욕하는 모습이에요. 선생님, 근데 거품을 더 붙이고 싶네. 거품이 오리한테도 붙었어요. 오, 오리한테도 거품이 많이 있어요. 거품이 이렇게 떨어져 나왔네요. 오리가 우리가 거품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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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네요.
우리 오리가 목욕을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목욕을 하고 있는 오리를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거는 물에 닿으면 안 돼요. 물에 가면 이거 종이라서 안 되니까. 우리 친구들 재밌게 오리랑 놀지만 꼭 물은 멀리 해주세요. 잘했어요. 짠!